혹시 목표하는 대학이 있어요?
전 그냥 스카이 아무나.
스카이 아무데나.
서울대 가야지. 아니에요.
서울대 경영학과 친구분도 같이 비슷해요?
아니에요. 아, 얘는 좀 더 높은데.
아, 그래요? 여기는 약간 의대?
네.
가보겠습니다. 그 지금 몇 학년이세요?
재수.
아, 재수생이요?
4학년.
아, 4학년. 저도 재수했어요. 네. 고등학교 어디 나오셨어요?
저는 반대보고.
반대보고. 그럼 평소 수학에서 제일 자신 있는 단원이 뭐예요? 두 분 중 누가 일단 해보시겠어요?
스몰고. 미적분.
미적분. 선택에서 미적분? 네. 선택에서 미적분. 미적분 안에서는 어떤 단원? 이렇게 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친구분 수학 잘하는 편인가요?
네, 얘는 되게 잘해요.
그럼 지금 아예 생재수예요? 이 근처에 재수학원 뭐 아, 시대인재.
시대인재.
혹시 목표하는 대학이 있어요?
전 그냥 스카이 아무데나.
스카이 아무데나. 이과시죠?
이거예요.
그럼 약간 공대 쪽.
공대 쪽.
친구분도 같이 비슷해요?
얘는 좀 더 높은데.
아, 그래요? 여기는 약간 의대?
네.
의대 지망생의 미적분 풀이 실력은 답을 그럼 16이라고 적으신 건가요?
네.
확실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답을 여기다가 입력해 주시면 돼요. 오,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사실 근데 10,000원짜리밖에 준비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한 문제 더 맞히시면은 10,000원, 만약에 틀리면은 <laughs> 0원. <laughs> 어떠세요?
네, 바로
바로 도전. 오케이. 아, 객관식 또 좋은 문제가 걸리셨네. 몇 시까지예요, 학원?
25분 전에
아, 그래요? 빡빡하네요. 지금 몇 초 만에 푼 거예요, 이거?
10,000원. 잘 먹겠습니다. 아직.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그, 혹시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아니, 수학 문제 맞추러 얘다.
저희가 수학 문제 맞히면은 5,000원 드리는 콘텐츠 하고 있는데, 아니면은 여러분 중 누군가 맞히면은 저희 탕후루 먹으려던 거 아니에요?
아, 진짜요? 맞아요.
탕후루 하나씩 사드릴게요.
빨리 윤지야. 윤지야 빨리. 윤지야 가자.
몇 학년이에요 혹시?
저 2학년 고2요.
고2요?
중학교 1학년이라고 해야지.
그래서 도전하시는 거예요? 무슨 학교예요? 넷이 같은 학교예요?
경기여고예요.
경기여고. 오케이. 아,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laughs> 카메라 나와야 되거든요.
아, 네.
네.
우리 프로잖아.
평소에 자신 있으신 단원?
야, 미적 가자. 아, 미적 안 해.
미적? 수원? 수원에서 뭐?
지수함수.
지수, 지수, 지수. 이거 골라. 지수 할게요. 아, 너무 야. 아, 가져왔어. 야야야. 어머, 어머, 어머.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너는 세 줄 이상 안 읽잖아. <laughs> 수학 1등.
아, 뭐야? 야, 간단한 거잖아.
지금 간단한 문제예요?
수학에 가자. 너 야, 난이도 상이야, 미안한데.
아니, 아, 근데, 아, 윤지한테는.
그치, 윤지한테는 간단하지 뭐.
아니, 그냥 데이터
아, 진짜 제발 그러지 마.
혹시 윤지 친구는 평소에 몇 등 정도 하는?
모의고사 1등급.
모의고사 1등급, 내신 2등급.
아,
아, 3합 4, 3합
멋있는 친구.
3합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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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합사.
혹시 목표하는 학교가 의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문과에.
아, 문과예요?
문과예요.
문과에서 목표하는 학교가 어떻게 돼요?
서울대 가야지.
서울대죠. 아니에요.
서울대 경영학과 정도?
아니에요.
서울대 경영학과 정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그 밑에는 아마 안 간다고.
아, 진짜 말 좀 하지 마봐.
아, 일단 윤지 친구 문제 치우는 동안 세 분 이쪽으로 와서 인터뷰하세요.
문제 풀고 말해. 문제 풀고 말해.
아, 이쪽으로 와서 인터뷰.
문제 풀고 말해.
저랑 얘기해, 저랑. 세 분은 다 문과예요?
아,
여기 최대.
아, 체대.
여기 혼종.
살짝 다 아직 안 네.
혼종, 고민주, 문과.
전 문과.
그 수학 평소에 자신 있어요?
아,
제일 자신 있어.
같은 학원 다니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다 다른 학원.
아, 다 다른 학원인데 잠깐 모인 거예요?
네.
탕후루는 왜 먹으려다가 나왔어요?
아, 딸기가 없어.
아, 딸기가 없었어요? 아, 이런 일. 지금 뭐 있어요? 뭐 팔아요? 탕후루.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정답 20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뭐, 이런 것을 부담스러운데.
과연 맞을지
싫어, 괜찮아.
눌러보고 싶은데?
아, 틀리면 어떡해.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축하드립니다.
아, 미쳤어.
탕후루 먹으러 가시죠.
아, 윤지야.
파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